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 강동구 천호동에서 작명과 사주를 강의하면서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고민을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살아온 어떤 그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많이 하고 현재 이 상태까지 왔기 때문에 자, 그런 거를 자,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것이 제가 이렇게 해보니, 경험해 보니까 이 사주입니다. 사주 분석을 하면은 그런 시행착오를 걸치지 않고 정말 해피하게 인생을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사주를, 사주는 내 삶의 내비게이션이다, 이렇게 명명을 해놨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거기 때문에 너무 실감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 개인적인 걸 약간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살아온 과정이, 어, 충청도 꼴짜기에서 태어나가지고 국민학교 다니는데 사 킬로미터 그냥 하루 종일 걸리는 거죠. 뭐 여덟 살에서 뭐 열 살, 뭐 열, 열세 살 정도 그 사이에서 학교를 다니는데, 아침에 가면 이제 저녁 때 옵니다. 공부하고 오면서 보면은 산길로 오면서 산딸기 따먹고, 가을 되면은, 음, 고구마라든가 무를 이렇게 심어놓은 데 있죠. 그때 지금은, 그때 당시는 그 주인 아저씨나 주인 아주머니들이 예끼놈 하고 혼낼 정도만 끝났는데, 가을에 배고프니까 이렇게 길가에 있는 무밭에 들어가서 이렇게 발로 툭 치면은 무 위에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똑 잘라줍니다. 네. 그거 먹고. 어. 근데 빈속에 그거 먹으면 어떻게 돼요? 속이 너무 쓰려요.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재밌었어요. 그렇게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지금 이렇게 억지로 갖다 대면은 제가 사주 공부하기 위해서 아마 그런 환경에 태어났나? 그런 생각 들어요. 이 사주 공부는 자연의 흐름이고 계절이 흘러가는 것만 잘 보면은 그것이 곧 사주거든요. 예, 계절의 변화를 문자화시킨 게 명리학입니다. 사주 명리학. 예, 그래서, 어, 오늘 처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는데, 제가 일 차로 오늘 일 회는, 일 회, 첫 회는 사주장터에 돗자리 깔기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 그리고 계속해서 제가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지금 예상은 화요일하고 금요일날 제가 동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어, 그 제목은 골라먹는 사주부페.
자, 이렇게 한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지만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공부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생각보다 어, 할 게 많습니다. 예, 그런 것을 제가 최대한 요약해서 여러분들 꼭 필요한, 상식적으로 필요한 선에서 제가 이제 동영상을 올리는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다 섭렵할 필요 없어요. 나한테 필요한 것만 골라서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내비 만드는 거, 조립해만, 조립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시행착오 없이 예, 살아가시는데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사주는 저도 처음에는 이거 믿질 않았어요. 아, 내가 열심히 하면 되지, 뭐, 그 사주가, 어? 그게 무슨 필요해. 어, 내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일하면 돈 버는 거고, 어, 그렇죠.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꼭 그것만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었어요. 제가 이제 시골에서 사다 보니까 그 돈에 대한 어떤 궁핍, 그런 거 있죠, 옛날에. 아, 돈 벌어야 된다. 어, 그런 게 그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게 내한테 시, 아주 심리적으로 좀 이렇게 와닿는 거, 압박 비슷하게 돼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상업학교를 나와가지고, 예, 돈을 번다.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상업학교를 나와서 사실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북이라든가 어, 뭐 어떤 주산 이런 거는 잘 안 맞더라고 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한 번뿐인 인생인데 내가 한번 해보고 싶은 걸 해봐야겠다 싶어서 제가 돈 조금 벌려고 어, 건설회사에서 사우디에 갔다 왔습니다. 한 삼 년 동안 이제 근무하고 나와서 제가 제 나름대로 디자인을 다시 공부를 해서, 음, 건축 인테리어, 어, 이제 사업을 했죠. 자, 밤낮 없이 한 십 년 뛰어다녔는데, 어, 큰 결과가 없어가지고 이거 왜 이럴까? 그동안 제가 터부시했던 사주를 나도 모르게 이거 팔자소관인가? 아, 이런 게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철학관을 한번 가봤죠. 철학관에 가서 상담을 했는데 어렴풋이나마 아, 이게 미신이다. 아니면 뭐 어떤 풍문에 떠도는 어떤 그런 건 아니구나. 그래도 어느 정도 나한테 와닿는 거 보니까 뭔가 내 삶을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반성을 해봐야 되겠구나 싶, 싶어가지고 그때 일하면서 이제 시간이 짬짬이 날 때마다 그 책을 봤어요. 제가 사주책을 보면서 지금까지 연결해 오면서, 어, 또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강의도 하게 돼 있고, 또 제가 이제 상담업을 하게 돼 있는데, 음, 여러분들한테는 시행착오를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길래 제가 한번 용기를 내서 한번 이렇게 시작을 해봅니다. 어, 큰 계략적인 걸 얘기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결혼하는 거잖아요. 자, 이제 결혼을 하는데 결혼해야 될 시기에 그 적령기 있죠. 한 스물다섯에서 뭐 서른다섯 정도? 요때 사주상 운이 안 좋으면 하지 말아야 돼요. 요때 하면은 어떤 결과가 오냐면은 부부싸움을 자주 하고 이혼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게 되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상담하러 이혼하겠다고 오신 분들 상담해보면 다 그때 결혼했어요. 너무, 정말 너무 안타까워. 음. 그런 거 많죠? 자, 이제 자녀분들 학교, 이제 대학교 진학하는데 한 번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재수를 해요. 아무 생각 없이 재수를 해요. 근데 재수해서 점수가 올라간다는 거는 극히 어려워요. 자, 재수하려면은 운을 봐야 돼요. 자, 올해 떨어지고 내년에 재수한다 그러면 내년에 세운을 봐야 돼요. 세운이 안 좋게 흐르잖아요. 공부 안 됩니다. 점수 안 올라와요. 제가 그걸 딱 이렇게, 이렇게 모아놨어요. 안 되는 거예요. 또 사업하는 거. 사업할 사람이 있고 직장 생활 해야 될 사람이 따로 있어요. 처음에 저도 그런 것 때문에 팔팔 뛰었습니다. 아니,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무슨 뭐, 어? 사주가 뭔데 사주가 나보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렇게 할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제가 <laughs> 흥분한 적이 있었는데, 음, 흥분은 뭐 좋게 생각하면 열정인데 그거는 아니올시다. 아, 그렇게 제가 볼 때 그렇게 판단했어요. 자, 그런 게 많죠. 자영업도 직장 잘 다니다 갑자기 나와서 뭐 자영업을 해요. 한 삼 년 있다 찾아와요. 와서 이러이렇게 해서 지금 다 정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삼 년 전에 그 딱 그 해 딱 보니까 아, 이게 사업하면 안 되는 해였는데 또 그걸 시작한 거예요. 음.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게 정말 여러분들이 꼭 참고할 만한 거예요. 사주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첫 시작하는 건데 일 회, 일 회를 사주장터에 돗자리 깔기로 했습니다. 돗자리. 자, 이 돗자리란 말 이제 들어보셨어요? 어, 조금 이제 연식이 되신 분들은 저도 그런 걸 얘기해요. 어렸을 때 좀 들은 바 있는데, 사주 공부를 안 하고 주위에서 이렇게 보면 좀 촉감이 있으신 분 있어요. 직감력 있고, 뭐 꿈자리를 잘 맞춘다든지, 뭐 동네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이렇게 선천적으로 이렇게 어, 해서 말씀하시는 분들 있죠. 그때 우리 뭐라고 그러죠? 음. 어이, 뭐 돗자리 깔아도 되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주 상담하는 어떤 원조죠, 원조. 어, 돗자리가. 근데 우연히 제가 인테리어 건축일하면서 십이 년 전인가 약수동에서, 어, 건축 그 한 팔 개월짜리 보수공사를 했는데 참 그 인연인 것 같아요. 자, 거기에서 보니까 그 보통 우리가 철학관에 가면 이렇게 간판이 뭐 철학관 이렇게 뭐 써놓잖아요. 근데 거기는 철학관이라고 써놓은 게 아니고 이렇게 화분에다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책 보는 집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제가, 제가 분명히 책 보는 집은 그런 쪽인데 해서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는데 놀랍게도 그때 당시에 일흔일곱 살 이렇게 되신 할머님이 계시더라고요. 어. 할머님이 있는데 할머님 이런 거 잘 못하세요. 잘 못하시고 옆에 어떤 아줌마가 써갖고 이렇게 할머니한테 드리더라고요. 어, 할머니가 이렇게 쳐다보시고 저를 쳐다보면서 젊은이 잠잘 시간은 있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까지 사주를 공부를 많이 안 하고 관심만 있을 때니까, 네! 너무 피곤하니까 제가 뭐 대충 씻고 막 코 골면서 잠을 너무 잘 잡니다 했는데 할머니가 허허허 <laughs> 그러면서 웃으시면서 이제 어이없다는 표정이죠. 음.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여러분들 이제 관심 가지면 너무 쉬워요. 제 사주에 보면은 사주가 기둥이 네 개잖아요. 그리고 글자가 여덟 글자. 그래서 사주 팔자잖아요. 예. 그래서 지지가 네 글자거든요. 거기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나타나는 숫자가 있어요. 그 오행이 있는데 저는 봄하고 여름만 있고 가을하고 겨울에 나타내는 그 오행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가을하고 겨울이 없으니까 내가 걷어들일 게 약하고, 겨울에 뭐야? 겨울은 휴식이잖아요. 잠자고 휴식하고 다 앞으로 다가올 봄에 어떤 설계하는 게 겨울이잖아요. 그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잘 시간이 있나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는 바쁜데 잠자고 쉬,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쁜데 가을 임자가 없으니까 걷어들일 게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쉬운 사주가 있나 싶어서. 그래서 제가 그때 앞으로 어떻게 제가 나중에 나이 먹어서 어? 할 일 없을 때 사주 공부를 하면은 그때 당시에 이거를 한번 써먹어야겠다 싶어서 제가 그때도 이상하게 제가 이제 강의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가지고 학원 이름을 지었어요. 학원 이름. 학원 이름을 쉬운역 교육원, 쉬운역 교육원인데 실감이 안 나시죠? 그래서 저는 그냥 쉬운 게 아니라 장음표, 이게 이제 더죠, 더. 장음표. 더 쉬운역 교육원. 더 쉬운역 교육원이라고 그때 이렇게 수첩에다 메모한 게 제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걸 지금 그대로 더 쉬운역 교육원이라고 써놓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일하면서 자재 같은 것도 이렇게 알아봐야 되고, 그러니까 뭐 시장 이런 데 조사를 해보거든요. 근데 그때 약수시장 가니까 약수시장에 개눈에 뭐가 보인다고요? 어. 할아버지가 돗자리에 깔아놓고 사주 봐주더라고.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니까 세 명인가 이렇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서 제가 그 뒤에 서 있어서 천천히 이렇게 봤어요. 어. 어떻게 하시는지. 그렇게 해서 딱 제 차례 봐서 어르신, 저도 사주에 관심이 많은데 제 것도 좀 봐주세요 했더니 일단 이렇게 저를 이렇게 딱 째려보, 째려보시더니 한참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때 한 오 분 지났는데 걱정하지 마. 사주 아주 잘할 거야, 앞으로. 음. 젊은이가 이런 데 관심 있는 거 아주 기특해. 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돈 몇 푼 받는 걸 안 받고 그냥 가라는 거야. 나중에 시간 날 때 와서 자꾸 이게, 어? 기동량 하라고 얘기하시더라고. 그래서 아니, 너무 고맙습니다. 그때 조금 약간 쌀쌀했을 때거든요. 이제 가을로 접어들 때니까 저녁 때. 그래서 아유 그게 아니시고 어르신 날씨도 쌀쌀한데 국밥이라도 한 것 들으시면서 하세요. 제가 안 받으시려는 거 이만 원인데 호주머니 이렇게 찔러드렸는데 지금도 그 기억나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게 또 하나 상담하려고 상담소 이름을 돗자리라고 제가 졌습니다. 돗자리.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했던 그 상황을 제가 너무 인간적으로, 그죠? 따뜻하게 말씀하셨던 걸 내가 기억하기 위해서 돗자리, 이 돗자리 상담 네트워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음, 어쨌든 간에 제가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그 인연이 좀 깊은 것 같아요. 사주하고. 그래서 지금 작명과 사주를 강의하고 또 작명도 하고 사주 상담도 해드리는데 저는 상당히 재밌게 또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어쩔 수 없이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혼할 생각이 있으시다면요, 상담을 하시고 이혼을 하세요. 왜냐하면 자, 운이 안 좋게, 지금보다 운이 안 좋게 흐르잖아요. 이게 사서 고생해요. 사서 고생. 이혼한다는 건 정말 개고생합니다. 그런 분들 너무나 많이 오세요. 감정적으로 욱해서 딱 도장 찍고 나서 딱 와서 이렇게 사주 가져오는 거 보면요, 대운이 너무 안 좋게 흐르는 거야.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 너무 안 좋게 흘러요. 네. 그럼 어떻게 해서 그분이? 정말 고생 많이 하죠. 사람들한테 이목도 이상하게, 그죠? 에휴, 이혼하더니 뭐 더 힘들게 사네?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많고, 본인도 속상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선택할 때는 꼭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사주를 분석을 좀 해보세요. 제가 답답해서 이런 데 찾아오는 거 쉽지 않잖아요. 어디 가서 상담하려면 큰 맘 먹기 전에 잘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는 정도를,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그래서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만 이제 골라서 조립을 해도요, 이렇게 살아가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면서, 예, 또 재미도 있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일단은 마음이 편해야 되죠. 행복하려면.
저는 요즘에 굉장히 행복합니다. 아, 매일매일 즐겁고요. 그래서 자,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남은 시간은 좀 행복하게 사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제가 행복한 삶으로의 초대, 골라먹는 사주부페로 이렇게 어, 캐치프레이즈를 내가 <laughs> 정해놨습니다. 괜찮죠? 행복한 삶으로의 초대, 네. 골라먹는 사주부페로. 음. 그리고 사주팔자라는 건요, 내가 알고 있는 한 그게 한 가지 조건이죠. 그게 어떤 나를 어떤 이렇게 구속하고 얽어매는 어떤 올게, 올가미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사주팔자는 내가 알고 있는 한 그게 극복의 대상이지 신세타령의 대상이 아니라니까요. 음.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습니까? 내 의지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의지를 가, 강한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요, 팔자대로 안 살아요. 찾아오시는 거 보면. 그러니까 팔자가 뭐 좋다 나쁘다 이거에 얽매이지 마시고요. 그 대신 분명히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 음, 사주를. 그래야 내가 극복할 수가 있죠. 내가 아프면 어떻게 돼? 병원에 가서 진찰받아서 원인을 알아야 병을 고칠, 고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사주를 알면은 인생길이 어떻게 돼? 자, 탄탄하게 순조롭게 잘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오늘 또 첫날인데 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청취해 주시고 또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다음 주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